안녕하세요. 몸매조각가 이미영 인사드립니다. 저희 빅마우스TV를 늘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이 자리를 빌어 정말 감사하다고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건강책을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3년 동안 많은 분들과 2박 3일 호텔에서 다이어트 힐링 캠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자기를 돌아볼 수 있는, 나를 사랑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나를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주는 2박 3일인데요. 단식을 통해서 저는 갑상선 저하로 정말 힘든 시절을 살았지만 단식을 통해서 이렇게 너무너무 건강해졌습니다. 피부도 보시다시피 너무 좋지 않나요? 건강해지니까 피부도 너무 좋아지고 생활의 에너지도 많이 생기는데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책을 한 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하루 한 끼 식사에 대해서 혹시 이 책을 읽어보신 분 계신가요? 저는 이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정말 공감이 너무 많이 되었습니다. 저 또한 3년 동안 소식과 단식, 하루 일식, 그 다음에 이틀 3일, 어떨 때는 4박 5일, 어떨 때는 7박 8일, 어떨 때는 9박 10일, 어떨 때는 2박 10일, 이렇게 단식도 꾸준히 저는 해왔습니다. 그러면서 저의 몸을 관리를 했고 저의 몸매와 건강을 관리할 수 있고 피부는 덩달아서 더 좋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소식자, 요즘에는 그런 이야기 많이 하시죠? 저는 먹기도 잘 먹지만 단식과 소식을 병행해서 저희 몸 관리를 하고 있답니다. 오늘 이 하루 한 끼의 기적이라는 책을 이 지은이는 이태근 님이 지으셨는데요. 30년간 온몸으로 공부하고 체험한 진짜 일일 일식의 모든 것을 담은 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분이 왜 이 책을 펴내시게 됐는지 그것을 제가 오늘은 머릿말, 책을 펴낸 이유를 읽어드릴까 합니다. 자, 귀 기울여서 한번 잘 들어보세요. 내가 하루에 한 끼만 먹기 시작한 지도 올해로 30년이 되었다. 나는 30세에 말기 신부전증으로 신장 이식 수술을 받았다. 병원에서는 남의 장기를 이식받으면 일란성 쌍둥이 사이가 아닌 이상 신체가 거부 반응을 일으키므로 면역 억제제와 스테로이드제를 평생 복용해야 한다고 했다.
보통 운 좋게 신장을 이식받더라도 식생활 등 바꾸지 않고 종전과 같이 생활하면 이식받은 장기 또한 곧 나빠지기 마련이며 특히 면역 억제제와 스테로이드제의 독성으로 인해 신장과 신체 전체가 망가지게 되어 수명을 15년 이상 유지하기가 힘들다. 나도 이식 후 시간이 조금 지나자 고혈압 등이 생기고 다시 몸이 악화되기 시작됐다. 나는 그 무엇보다도 면역 억제제와 스테로이드제를 끊는 것만이 내가 사는 길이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자연식, 채식으로 식생활을 바로잡고 요가, 명상, 무예, 단전호흡, 단식 등 건강을 위해 많은 것을 배우고 익히다가 식생활을 일일 일식으로 바꾼 결과 마침내 35세의 면역 억제제와 스테로이드제를 끊을 수 있었다. 현대의학의 관점에서는 있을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이 일어난 것이다. 그럼에도 나는 63세가 된 지금까지 30년 동안 일일 일식을 하면서 자연의 품 안에서 감기 한번 걸리지 않고 그 누구보다도 기운차고 행복하게 살고 있다. 그리고 이제 그 행복을 당신에게도 나눠드리고 싶다. 이 책의 주제는 물론 하루 한 끼만 먹는 생활 방식에 관한 이야기지만 내가 당신과 진정으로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바로 사랑에 관한 것이다. 왜냐하면 사랑의 힘이야말로 당신의 질병으로부터 치유시켜 건강하고 매력적인 모습으로 만들어주는 요체이기 때문이다. 사랑은 건강한 몸과 마음을 만들며 아름답고 매력적인 모습으로 표현된다. 생명력으로 가득 찬 건강하고 아름답고 매력적인 모습, 그것이 곧 사랑하고 사랑이고 친화력이며 자연의 본성이다. 질병에서 벗어나 날씬하고 매력적인 몸매를 갖고자 한다면 당신은 치료가 아니라 치유를 해야 하고 거기에는 기술이 아니라 사랑이 필요하다. 그 최상의 길은 하루에 한 끼만 먹는 것이다. 그리고 역설적으로 하루에 한 끼만 먹고 살기 위한 최상의 방법은 사랑이다.
사랑하라. 수선화의 꽃말처럼 조건 없이 주는 사랑을 하라. 당신은 사랑을 위해서 태어났지 미움을 위해서 태어나지 않았다. 당신은 건강하고 아름답고 매력적인 모습으로 태어났지 병들고 일그러진 모습으로 태어나지 않았다. 하루에 한 끼만 먹으면서 먹는 일을 위해 바치는 당신의 불필요한 노력을 모두 걷어들이고 바람처럼 자유롭게 살라. 그러면 병으로부터의 치유와 건강하고 매력 넘치는 행복하고 아름다운 삶이 모두 당신의 것이 되리라. 어떠신가요? 이 지은이의 책을 펼친 이유. 저는 개인적으로 단식과 소식을 3년 동안 해오면서 육체의 건강은 정신 건강과 일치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육체가 건강하면 정신도 건강해지고 외모는 더 아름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단식과 소식을 지혜롭게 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세요. 아니면 저희 힐링 캠프에 오셔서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아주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하루 한 끼의 기적이라는 책에 머릿말만 읽어드렸는데요. 계속 제가 단락별로 읽어가는 그 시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는 빅마우스TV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건강을 찾고 아름다운 삶을 사랑할 수 있는 그 삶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